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제가 포천에 있는 예, 국망봉에 왔습니다. 예, 국망봉이란 이름도 제가 채 들은 지가 <laughs> 일주일 정도밖에 안 됐는데요. 예, 여기 뭐 자연이 좋다 해서 제가 왔습니다. 저도 예, 천천히 한번 가면서 어떤 식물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천천히 출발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계곡에 왔으니까 예, 계곡의 물소리 제대로 한번 듣고 가야죠, 그죠? 예, 계곡의 물소리 <laughs> 필이 오십니까, 여러분? <laughs> 어, 이게 그, 그, 조금 이게 물, 물이 있어가지고 좀 써, 서늘한, 싸늘한 느낌이 옵니다. 아, 옆에 이끼도 있고, 어, 풍경 너무 예쁘지 않나요? 예. 뭐 꽃도 중요하지만 저는 또 계곡이 좋아합니다. <laughs> 예, 아주 멋진 모습이네요. 아, 계곡 옆이 큰 바위 위에서 자라는 거는, 예, 예, 잎은, 예, 단풍처럼 생겼고, 예, 그죠. 돌에서 자라는 거죠. 예, 돌단풍이 자라고 있습니다. 예, 돌단풍이, 예, 자연에서는 이렇게 자란답니다. 아, 너무 멋진 풍경이죠, 그죠? 아, 제가 지금 반했습니다. 국망봉 초입부터 반해가지고 너무 좋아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께 아주 또 이렇게 지금, 예, 돌단풍이 끝물러 가고 있지만, 예, 자연에서 자라는, 예, 돌단풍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예, 큰 바위에서 지금 물이, 예, 폭포, 폭포가 돼서 떨어지는데요. 아, 이 경치가 참 아름답습니다. 아, 여기 옆에, 예, 여기 이쪽에, 예, 요거, 예, 돌단풍이죠, 그죠? 아, 돌단풍이 그 정원에 심어놓은 것만 봤지 이렇게, 어, 자연에서 자라는 돌단풍을 보니까 너무 예쁘고 멋지네요. 저 위에 있는 요것도 돌파, 돌단풍이네요, 전부 다. 아, 멋집니다. 아, 돌단풍이 너무 예쁜, 예, 국망봉 계곡입니다. 예, 여기는 헬기장입니다. 예, 중간에 헬기장이 보였는데요. 아, 이렇게 땅바닥이 아주 이렇게 여리여리 예쁜, 예, 알록제비꽃이 저를 반겨주고 있습니다. 아, 너 보라색 너무 못 볼 줄 알았는데 <laughs> 야, 얼굴 보여줘서 되게 반갑다, 야. <laughs> 여기 또 있어요, 그죠? 아, 예, 알록제비꽃이 원래 반하는 날입니다. 제가 문양이 너무 예뻐서 제비꽃 중에 참 좋아합니다. 예, 알록제비꽃입니다. 아, 꽃도 보여드리고, 아, 경사 너무 경사가 가파라 가지고 지금 올라오는데 너무 힘들었는데, 예, 뭐 꽃도 안, 안 보이고 아무것도 안 보여서 너무 힘들었는데요. 이 알록제비꽃이 저를 너무 반겨주네요. 어, 예, 고마워요, 알, 알록제비꽃. 알록제비꽃이었습니다.
와, 길 옆에 철쭉이 완전히 그냥 만개했습니다, 여러분. 와, 그죠? 위에서 지금 제가 보면 이런 모습인데요. 오, 너무 예쁘죠, 그죠? 어, 색감이, 오, 너무 예뻐요. 길가 옆에 있어가지고 찍고 있는데, 보통 잎이 한 다섯 개 정도 이렇게 돌려놔죠, 그죠? 이렇게. 예. 여러분께 아주 예쁜 예, 철쭉을 소개해 드립니다. 아, 진짜 핑크빛 속으로 들어가고 싶습니다. 어, 길 옆에서 이, 어, 이 꽃을 만났습니다. 하여튼 잎을 보면은 얼핏 보면 이렇게 이렇게 아주 가늘게 보여. 고사리 종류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그죠? 다 이렇게 일 회, 한 이 회까지 이렇게 갈라지는데요. 이거 전부 다 꽃이 아래쪽에 이렇게 폈어요. 땅에서 바로 올라오는 것 같은데 이게 꽃이네. 어, 이 꽃 형태가 어떤 형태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런 형태인데 위에 뒤쪽에 꽃잎이 하나, 둘, 세 개로 이렇게 갈라진 게 있고, 여기에 이제 암술이 있고 수술이 있는 것 같아요. 요거 꽃인데, 어, 이 꽃 이름 알았는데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어, 개체 꽤 많아요. 그죠? 어, 이거 너무 행운입니다. 이런, 와, 저 이거 본 적도 없고 아주 그 홍천인가 어디서 사람들이 이, 이 식물을 많이 저 찍어서 올리던데, 어, 제가 처음 봅니다. 태어나서 이, 이 식물은. <clears throat> 그죠? 꽃이 이렇게 아주 독특하죠. 그죠? 어, 이거 오늘 대박입니다. 아, 국망봉에서 이, 이 식물을 만났습니다. 아, 위치가 제가 보니까 거의 한 천 미터 가까이 되는데 천 미터 고산에서 이 식물을 만났습니다. 와, 그죠? 여기는 완전히 떼로 달려있습니다. 떼로. 와, 여러분께 아주 귀한 식물. 이름은 제가 나중에 알아서 알려드릴게요. 갑자기 인터넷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돼서, 어, 알아볼 수가 없네요. 갑자기 이런 식물을 만나면은 알던 식물도 이름이 기억이 안 납니다. <laughs> 아, 예. 어, 하여튼 그죠? 어, 너무 시-, 귀한 꽃을 만났어요. 오, 그죠? 이거, 이거 보세요. 어, 접사로 그냥 여러분께. 이게 하나, 둘, 세 개 정도 이렇게 갈라져 있고요. 그 안쪽에 이렇게 갈고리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꽃이. 그리고 이 친구는 땅에서 집 쪽으로 와요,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풀, 풀, 잎 따로, 꽃 따로 따로 올라옵니다. 그리고 밑에 포엽은 이렇게 세, 다섯 개 정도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 거의 뭐 잎하고 비슷해요. 그죠? 어, 요거. 어, 이거 너무 궁금합니다. <laughs> 어, 대박. 어, 오늘, 오늘 오기 잘했네요. 오늘 이거 태어나서 처음 봅니다. 어, 여러분께, 어, 대박 오늘 꽃 소개해 드립니다. 아, 예, 여러분 이렇게 단풍잎 모양이죠, 그죠? 근데 여기, 여기 꽃이 꽃대까지 올라왔습니다. 그죠? 요거. 아, 꽃이 피진 않았는데, 예, 이거는 큰 앵초로 동정해 보겠습니다. 아, 앵초가 상당히 예쁜데, 어, 줄기하고 잎의 털이 엄청 많이 올라 있네요. 그죠? 여러분께, 어, 귀한 식물입니다. 이거 좀 깊은 산에 가서 볼 수 있는데, 제가 본 기억은 대암산 용릉 가서 봤지 다른 데서는 아직 본 기억이 잘 안 나요. 예. 여러분께 큰 앵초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어, 꽃보니만 봐도 심쿵합니다, 여러분. 어, 큰 앵초였습니다.
와, 이 앞에도 노랑제비꽃이 너무 예쁘죠, 그죠? 아주 깨끗합니다, 그죠? 아, 활짝 폈는데요. 어, 너무 예뻐서 한번 더 찍어봅니다. 아, 제가 너무 가파르게 올라가는데 이 친구가 저를 그래도 그나마, 예, 노랑제비꽃을 저를 반겨줘서 제가 좀 그래, 그나마 잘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예, 여러분께 고산에서 고생하는 저를 위해서, 예, <laughs> 활짝 웃고 있는, 예, 노랑제비꽃, 예, 소개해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드디어, 예, 국망봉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짝짝짝. 예, 해발 천백육십팔 점 일 미터네요. 예. 여러분께, 아, 또 저거 한번 찍고 돌아가야 되죠, 그죠? <laughs> 아이고, 너무 또 예쁘게 해놨습니다. 아주. 예. 국망봉 정상에서 또 이렇게 또, 예, 인증샷, 인, 인증샷 영상 한번 또 보여드립니다. 예, 정상에서 바라보는, 예, 숲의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기 그냥 산이 너무 멋집니다, 그죠? 천천히 가면서 한번 여러분께 또 정상에 올라와야지만 이런 걸 찍을 수 있잖아요, 그죠? 또 한번 또 소개해드려야죠. 아, 그냥 산이 능선이 너무 멋집니다, 그죠? 자, 대한민국이 진짜 아름다운 금수강산이라 그러잖아요, 그죠? 비달에 수를 놓은 듯 예쁘다, 예쁘다는 뜻인데요. 어, 우리나라 정말 아름다운 것 같아요. 예, 저도 뭐 해외도 뭐 많이는 안 나가봤지만 해외도 좋고 해외도 좋지만은, 예, 우리나라 금수강산도 참 예쁜 것 같아요. 예. 여러분께 또 멀리서, 예, 정상에서 또 멀리 있는 산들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예, 하산길에 좀 고산에서 지금, 예, 피나무를 만났습니다. 예, 지금 다른 곳은 다 피나물이 지고 열매 시기인데 이 친구들 지금, 예, 피나물이 꽃이 피고 있어요. 예, 좀 봄이 좀 늦게 오는 것 같죠, 그죠? 예, 여러분께, 어, 피나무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잎을 자르면 아야하고 피가 나죠, 그죠? 예, 피나물입니다. 예, 이 앞에도 피나물이 너무 예쁘게 폈죠. 꽃잎은 네 장, 그죠? 그리고 잎을 잘라 보면은, 예, 이렇게 주황색 액이 나오죠, 그죠? 예, 줄기에서 올라, 올라오고, 예, 꽃봉오리에 이렇게 털이 많아요, 그죠? 꽃봉오리는 이제 꽃이 피면은 거의 탈락합니다. 그죠? 다, 다, 거의 다 떨어져요, 이렇게. 예, 여러분께 피나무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오, 상태가 너무 좋아요, 그죠? 피나물. 어, 여러분 갑자기 이게 눈에 띄었어요. 이거 지금 아주 씨앗이 아주 그냥 쫙 있는데 이거, 예, 너도바람꽃 씨앗이네요. 어, 그죠? 이거, 이거 너도바람꽃, 그죠? 어, 너도바람꽃 씨앗이 너무 예뻐서 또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예, 제가 저기 등산로, 등산로를 조금 벗어나서, 예, 숲으로 들어왔는데요. 어, 이 앞에 보이는 게 다 박새예요. 박새는 숲이 이렇게 좋은 데 있더라고요. 높은데. 그죠? 아래쪽에 다 박새예요. 이렇게 박새가 이렇게 많고, 그 사이로 뭐 터리풀도 있고, 진범도 있고, 이제 피나물도 있고 막 그렇습니다. 예.
이런 모습인데 한번 숲의 모습도 여러분 한번 소개를 해드립니다. 어, 너무 상태가 좋은 것 같은데 마음 먹어서는 마, 마음 같아서는 저 아래 가서 잎 하나, 저기 식물 하나하나 살펴보고 싶습니다. 어, 어떤 식물들이 많은지 궁금하긴 하네요. 그죠? 아니, 제가 그 숲에 들어와서 보다 보니까 이 친구를 만났어요. 어, 나도 개감체죠. 그죠? 아주 귀한 친구인데 만났습니다, 여러분. 예, 여러분께 또 나도 개감체를 소개해드립니다. 어, 금봤다, 그죠? 예, 이게, <laughs> 그죠? 하피 평가도 노란데요. 예, 요거 이렇게 아주 보면은 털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죠? 잎은 마주나기죠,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이제 흰털갱이 눈으로 동정해 보겠습니다. 어, 여기 정상부 근처에 숲이 너무 좋네요. 흰털갱이 눈, 눈입니다. 어, 지금 예, 노도바람꽃, 예, 열매가, 열매가 지금 벌어져 가지고 씨앗이 이렇게 완전히 잘 보여요. 그죠? 어, 여러분께 예, 노도바람꽃, 예, 알라리들은 예, 씨앗을 보여드립니다. 노도바람꽃이었습니다. 와, 지금 숲으로 들어오니까 식물 다양성이 상당합니다. 이 친구들은 예, 이렇게 지금 꽃이 피기 시작하네요. 이 친구. 예. 이 식물을 먹으면 미쳐버리죠. 그죠? 환각 증상을 일으키는데요. 미치광이 풀이죠. 미치광이 풀도 자연 상태가 좋은 데 있더라고요. 여러분께 미치광이 풀을 소개해드립니다. 예, 앞에 있는 이 친구는 예, 이렇게 요, 요 모습인데 구실바위치로 보여요. 예. 요 아주 더 어린, 어린 친구도 있는데, 예, 요거 예, 구실바위치로 동정해 보겠습니다. 예, 앞에 이 친구는 예, 열매를 달았죠. 우리 딸기 드실래요, 여러분? 딸기 드시고 싶은 분 계세요? 예, 요거 복수초 열매입니다. 아, 예, 복수초도 지금 보입니다. 아, 이 상태가 너무 좋아요, 산이. 복수초입니다. 예, 앞에 있는 이, 있는 이 친구는 예, 지금 예, 여기 보면 요 안에 이제 꽃이 들었는데 꽃이 피지 않았는데 이런 모습이에요. 어, 너무 예쁘죠, 그죠? 지금 꽃봉오리가 금강애기나리로 동정해 보겠습니다. 어, 아주 그냥 천백 미터 넘어가니까 금강, 금강애기나리가 보이네요. 예, 금강애기나리입니다. 예, 이 앞쪽에 보이는 거는 이제 요거는 이제 박새인 줄 알았는데 나머지는 다 미치광이 풀이네요, 대부분 다. 어, 박새하고 미치광이 풀이 지금 예, 뒤엉켜서 지금 예, 자라고 있는 숲의 모습입니다. 아, 엄청나죠, 그죠? 예, 박새와 미치광이 풀이 있는 숲입니다. 예, 바위 위에 지금 개별꽃 종류가 이렇게, 이렇게 많이 지금 예, 꽃이 폈습니다. 완전히. 아, 저 이렇게 많이 핀 적은, 많이 핀 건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예, 이게 지금 잎이, 꽃잎이 안 갈려서 큰 개별꽃이 가까운데, 근데 조금 더, 조금 틀린 것 같긴 한데, 예, 일단 큰 개별꽃 정도로만 예, 동정을 해드리겠습니다. 또 틀릴 수도 있는데, 예, 꽃받침에 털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저기 그 예, 일단 큰 개별꽃 정도로만 제가 동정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틀릴 수도 있습니다. 예, 또 너무 예뻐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일단 우리 보는 예, 큰 개별꽃하고는 다른 느낌입니다. 예, 사람 발길이 닿지 않는 이런 숲을 보는 그 자체로도 그냥 너무 저는 좋습니다. 가까이 또 이렇게 또 피나물이 저를 반겨주고요. 예, 숲이 너무나 아름다운 예, 국망봉입니다. 예, 여러분 잎이 반 정도가 안쪽으로 이렇게 말려 있는 예, 이거 금강제비꽃이죠, 그죠? 예, 안쪽들이 말려 있는데 이거 예, 꽃이 상당히 크네요. 태백제비꽃보다 더 큰 것 같은데요, 이 친구. <laughs> 예, 예, 잎이 이렇게 보통 이렇게 구십 도로 이렇게 각도로 자라는데 지금 예, 좀 숙였는데 이거 예, 금강제비꽃으로 동정해 보겠습니다. 예, 고산에 오니까 예, 핑크빛으로 샤방샤방한 예, 고깔제비꽃을 만났습니다. 그죠? 예, 홍자색 꽃 예쁜 예, 고깔제비꽃입니다. 어, 정상부 내려오는 쪽에 어, 식생이 너무 좋습니다. 어, 제가 올라올 때 너무 엄청 힘들었는데 정상부는 식생이 좋아서 그냥 진짜 하루 종일 돌아보고 싶습니다. 저기 앞에 노랑제비꽃인데요. 어, 정상부에는 지금 노랑제비꽃이 지금 피기 시작합니다. 어, 예쁜 예, 노랑제비꽃이었습니다. 와, 금강애기나리 꽃이 드디어 폈습니다. 너무 작은데 어, 이렇게 제가 또 접수해서 한번 당겨 볼게요. 어, 이런 모습이네요. 그쵸. 어, 여러분께 드디어 금강애기나리 꽃을 보여드립니다. 어, 그 이렇게 줄기가 쭉 올라와 가지고 잎은 어긋나기로 폈는데 정단부, 정단부 아니면 또 이렇게 여-, 여백에서 피기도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예. 꽃이 지금 하나, 둘, 셋, 네 송이네요. 네 송이. 예, 여러분께 오, 이거 제대로 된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께 어, 예쁜 금강애기나리 꽃을 소개해 드립니다. 어, 오늘 국망봉 오기 잘했는데요. 여기 이런 데 아니면 이거 보, 보여드리기 쉽지 않거든요. 어, 저 보람이 있습니다. 애기송이 풀도 보여드리고 이것도 보여드리고요. 어, 금강 애기나리였습니다. 예, 이 앞에 잎을 이렇게 말고 있고 이 안에 잎이 또 하나 있잖아요, 그죠? 이 친구도 이렇게 말고 있고 이 안에도 있는데 이거 예, 은방울꽃입니다. 그죠? 예, 은방울꽃이 자랄 때 이런 모습으로 자란답니다. 은방울꽃이었습니다. 예, 이 앞에 보이는 풀들이 다 그, 저기 그 은방울꽃이네요. 그죠? 잎이 이렇게 한 개에서 안에가 한 개가 또 말려서 또 나오는, 예, 이 앞에 있는 게 이 다 이게 은방울꽃입니다. 아, 저도 예전에는 은방울꽃이 이렇게 산에 많은 줄 몰랐는데 어느 순간에 알고 보니까 이렇게 많이 보이네요. 예, 은방울꽃이었습니다. 예, 길 옆에 있는 이 친구는 예, 개박지 나물이죠. 그죠? 어, 박쥐 한 마리 저한테 날아오고 있어요. 슉. <laughs> 예, 요거 예, 개박지 나물로 동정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날개가 있으면 예, 나래박쥐 나물인데 날개, 날개가 없어서 이거는 개박지 나물로 동정해 보겠습니다.
예, 하산길은 제가 이렇게 능선길을 걷고 있는데요. 어, 오른쪽 왼쪽으로 이렇게 풀들이 많아서 상당히 좋습니다. 예, 그, 이 처음부터 산코스로 왔으면은, 예, 식물들을 상, 상당히 많이 봤을 것 같아요. 예, 이 코스는 너무 <laughs> 가파라 가지고 힘든데, 예, 지금 산코스로 내려가고 있는데 능선길이 상당히 좋습니다. 와, 숲에 이렇게 흰 꽃이 엄청 많이 폈어요. 그죠? 오. 어, 냉이 종류인데요. 이거 냉이나 장대나 같은 냉이인데요. 이거 산장대로 동정해 보겠습니다. 어, 산장대가 멀리서 보니까 하얀 꽃이 너무 예뻐요. 어, 예, 산장대로 동정해 보겠습니다. 예, 이 앞에 잎이 상당히 큽니다. 그죠? 근데 꽃은, <laughs> 아, 너무 많이 달렸어요. 그죠? 아이고, 꽃이 너무 작아서 그냥 퉁칠랍니다. 저 그냥. 예, 퉁둥글레입니다. 예, 꽃이 이렇게 작습니다. 여러분께 퉁둥글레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산에서 볼 수 있는 게 용둥글레하고, 예, 퉁둥글레를 많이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둥글레도 많이 볼 수 있고요. 이 친구는 꽃이 상당히 작은, 예, 퉁둥글레입니다. 어, 여러분 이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접수하지 않고 멀리서 찍었는데 이게 다 산장대네요. 어, 하얀 꽃이 너무 많이, 많이 폈어요. 이렇게. 그죠? 어, 상태가 너무 좋아서 여러분께 또 멀리서 한번 찍어서 보여드립니다. 예, 산장대입니다. 장대란 건 냉이란 뜻이죠. 그죠? 와, 이 앞에, 이 앞에 쪼꼬미 죽은 깨죠. 죽은 깨. 아, 이거 꽃잎에 죽은 깨, 죽은 깨가 있어요. 그죠? 아이고, 금강애기나리죠. 아, 꽃이 핀 걸 만났습니다. 또. 예, 여기도 있습니다. 이 근처에 있는 것들은 다 꽃들이, 꽃들이 피기 시작합니다. 어, 여기도 있고, 또 여기도 지금 꽃 상태가 너무 좋죠. 그죠? 하나 꽃봉오리, 예, 이런 꽃봉오리도 있는데요. 어, 여러분께 금강애기나리 아주 예쁜 모습을 소개해 드립니다. 어, 그죠? 야, 이, 이 꽃 하나만 봐도 오늘 하루 행복하죠. 그죠? <laughs> 예. 금강애기나리였습니다. 아, 아, 도깨비가 나타났다. <laughs> 예. 도깨비 부채가 살고 있는 모습이에요. 저쪽에 지금, 예, 잎을 아주 안 낸 친구도 보이죠. 그죠? 이렇게. 예. 키가 평균 한 삼십 센티미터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께. 아, 도깨비가 나타났다. 예, 도깨비들이 지금, 예, 서로 <laughs> 무슨 작당을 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예, 도깨비 부채였습니다. 와, 이 앞에 단풍잎처럼 많이 갈라졌어요. 그죠? 근데 줄기에서 쭉 올라와 가지고 지금 이렇게 꽃대가 좀 올라온 것 같은데, 이 식물이 어떤 식물인지 저도 궁금하네요. 예, 여기에 꽃대만 올라온 친구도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예. 예, 저도 궁금한데요. 한번 알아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와, 하산길에 아주 보라색으로 예쁜, 예, 각시붓꽃을 만났습니다. 어, 예, 여섯 송인데요. 지금 조금 이제 꾸물러 가긴 하는데 그래도 여전히 미모를 뽐내고 있습니다. 여러분께 예쁜, 예, 각시붓꽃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어. 예, 하산길에 낙엽을 뚫고 올라온 친구가 있는데요. 어, 예, 각시붓꽃이죠, 그죠? 어, 또 나름 눈뚱이지만 예쁩니다. 예, 여러분께 예쁜, 예, 각시붓꽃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하산길에 할미꽃을 만났습니다. 아, 할미 지금, 예, 머리 산발이 됐고요. <laughs> 예, 꽃잎도 다 떨어지려고 해요. 예. 그렇지만, 예, 지금 모습 그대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아, 할미가 머리를 산발하고 있는 모습 여러분께 소개해드렸습니다. 아, 여기는 좀 꽃이 예쁘네요, 그죠? 여기는. 예. 할미꽃이었습니다. 와, 제가 하면 쑥쑥 빠지면서 미끄러지면서 거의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와, 상당히 위험합니다. 그죠? 중간에 저기 흰 줄이 있긴 있는데, 와, 이게 쑥쑥 잡으면 쑥쑥 미끄러져요. 막 넘어지기도 하고 막 그랬는데, 어, 이 산은 일반인들은 절대 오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와, 저도 뭐 그냥 일반 보통 사람인데, 와, 이거 산이 너무 이게 그 참나무 이게 잎이 많고 경사가 워낙 가파라 가지고, 예, 뭐 겨울에는 잘못 오면 얼어 죽는 사람도 있다 하는데 절대로 이 산은 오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제가 <laughs> 오지 말라고, 오지 말라고 그냥 길을 막겠습니다. 와, 경사가 가파른 데다가, 아, 아래쪽에 그 참나무가, 참나무 잎이 너무 많아, 많아 가지고 상당히 미끄럽습니다. 어, 상당히 위험한데요. 그래도 그나마 이렇게 또 저한테 위안을 주는 친구가 있습니다. 알록제비꽃입니다. 아, 문양이 또 참 예쁘고, 그죠? 예, 여러분께 알록제비꽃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예, 하산길에 예쁜, 예, 각시붓꽃을 만났습니다. 아주, 아주 상태가 좋죠, 그죠? 아, 이렇게 또 힘든 와중에 또 이렇게 각시붓꽃을 보니까 힘이 좀 납니다. 아, 제가 힘을 좀 내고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 각시붓꽃입니다. 예, 오늘은 예, 경기도 포천에 있는, 예, 국망봉을 다녀왔는데요. 어, 상당히 힘든 하루였어요. 어, 경사가 너무 가파르고, 예, 높이도 천백 미터가 넘어가 가지고 상당히 힘들었는데요. 예, 오늘 나름 또 뭐, <laughs> 예, 애기송이풀도 보고 또 기쁜 하루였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